지금 제 앞에 그리고 우리가 마주하는 국무위원, 국토부 장관의 자리 그리고 민주당 의원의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빈자리죠. 정치인의 일정과 동선이라는 게 보통 이제 메시지죠. 저 빈자리는 이 국회 의사 일정의 포기일 뿐만 아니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하는 정부 여당의 소명을 포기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분명 저희 국정조사 자리에서 유족께서 유족의 하루는 보통 사람들의 하루와 다르다. 1분 1초가 얼마나 떠나간 분들을 생각하면 각별하고 절박한지 충분히 말씀이 전달됐음에도 불구하고 국정조사 마지막 날까지 그분들의 솔직한 심정을 이렇게 대변하는 것 같아 참 아쉽습니다. 저는 김미애 의원님도 보여주셨지만 여객기 참사 진상규명, 즉 무안공항 제주항공의 국토부 자체조사 보고서를 봤습니다. 이게 한 400페이지 정도 됩니다. 저는 국토부 공무원들에게 고생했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베끼느라 고생 많았고, 그리고 쓸데없는 것들만 모아서 인쇄하느라고 고생 많았다라고 격려와 위로를 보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게 빠졌죠. 도대체 둔덕은, 설계도 없던 둔덕은 왜 생겨났고 그 둔덕은 왜 2003년 설계 변경을 통해서 더 크고 더 두껍게 지어졌는지, 2020년 그 두꺼운 둔덕을 없앨 수 있었는데 왜 못 없앴는지에 대한, 누가 과연 그 결정을 했는지에 대한 중요한 핵심 사안들만 다 뺐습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 이 두꺼운 400페이지를 하면서도 중요한 것만 빙빙 돌아서 뺐을까 생각하면 국토부는 겁이 났던 것 같습니다. 진실을 마주할 용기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초조하구나. 그리고 이 자리가 불편하구나. 국민께 무안을 마주하고 직시할 수 있는 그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구나. 1년이 넘도록. 저는 이 보고서에서 그 같은 점을 느꼈습니다. 만약 오늘 국토부 장관과 민주당 의원이 왔다면 해야 할 말들이 있었습니다. 새로 출범한다는 특별수사단은 과연 진실의 실체에 접근할 수 있을지 우리가 끊임없이 점검하고 검증하겠다. 둘째, 특별수사단의 수사에도 국토부와 정부 여당 그리고 관계된 모든 이들이 지난 99년부터 성역 없이 수사에 임하고 자체 조사를 하면서 유족들의 아픈 마음을 위로하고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겠다. 그것을 위한 오늘 국토부 조사에 대한 질의가 이루어져야 할 자리가 침묵으로 끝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목도하고 계십니다. 저는 옛다 보고서 이렇게 저한테 준 건데요. 유족분들에게 옛다 보고서 이렇게 준 거와 다름없다는 생각을 해서 어떻게 유족분들의 눈을 마주할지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국회 차원에서 죄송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179분이 희생된 사고인데요. 정권 그리고 권력의 유불리에 따라서 재단하는 이 같은 사태가 온 데 대해서 저는 비정한 정권 분노합니다. 오히려 이 같은 사안의 재발 방지를 위해서라도 국토부 장관 그리고 민주당의 책임 있는 유족께 납득드릴 수 있을 만한 해명과 사과를 요구하면서 잠시 뒤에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